메리 크리스마스! 씹어먹는일본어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는 이강준입니다. 자, 제가 서 있는 이곳은요, 어, 호주에 와 있습니다. 호주에서 특별한 크리스마스를 보내고 있는데요. 여러분들도, 어, 여러분들 자리에서 크리스마스 잘 보내고 계시죠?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일본어와 매일 싸움하면서 열심히 공부한 여러분 진심으로 수고 많으셨고요. 어, 올해 초보다 지금이 훨씬 더 많은 성장을 이뤘던 그런 시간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. 어, 씹어먹는 일본어는 이천이십오 년에도 계속됩니다. 여러분과 함께 꾸준하게 공부할 준비를 이미 다 마쳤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일부터 시작되는 습관일본어 시즌 이십육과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오십 일 동안 꾸준하게 일본어를 공부하면서 일본어 실력을 완벽하게 만드는 그런 소중한 시간으로 여러분과 함께 오십 일을 꽉꽉 채울 예정입니다. 매일매일 꾸준히 하는 게 어찌 보면 정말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. 함께 꾸준히 공부하면서 실력 또한 만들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요. 어, 이천이십오 년 새해 첫 시즌 여러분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 일월 이일부터 시작되는데요. 어, 시즌 이십육에서 함께할 공부 내용은요, 일본 상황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주제에 대한 회화 표현들을 한번 익혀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이미 뭐 아래 링크를 통해서도 어떤 책인지 미리 공개가 됐거든요. 함께, 어, 일본어에 대한 또 주제별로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 이번 시즌을 통해서 공부해 볼 수 있는 시간 여러분과 함께 가져보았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이천이십오 년에는 조금 더 일본어로 자유롭게 소통하면서 일본 현지인들과도, 어, 막힘없이 일본어로 대화하고 싶으신 분들, 그리고 일본어의 습관을 갖고서 실력을 향상시키고 싶으신 분들 누구라도 다 괜찮습니다. 여러분들의 도전 그리고 열정만 있다면 씹어먹는 일본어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성장을 만들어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고요. 함께 합류하셔서 이천이십오 년 시즌에는 여러분들의 빛나는 일본어 실력으로 재탄생되는 그런 시즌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시즌 이십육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